플레이어들은 소리를 꺼주셔야 됩니다. 이번 판은 꼭 꺼주셔야 돼요. 왜냐면 아무도 안 와. 잠깐. <laughs> 잠깐만. 이러면 내가 걸리잖아. 잠깐만. 아무도 안 와? 딴 데 가 있어야겠다. 아씨.
전기야.
어디지? 전기실 간 사람 누구? 저 창고에서 미션 하고 있었는데 전기실 두세 명 우르르 가던데. 밝은색. 그게 노랑이었나? 노랑 민트였나?
거짓말이죠, 연두님. 제가 지도를 봤어요.
여우님 지도 볼 때 어떻게 됐어요?
전 창고 3명이었는데.
여우님 3명이 저였음. 창고에서. 죽여야겠다, 여우. 여우가 아주 예리해. 여우를 죽여야겠어, 먼저. 예리하게 지도를 봐가지고 지금 저를 약간 의심하고 있습니다. 여우를 찾아서. 여우야, 여우야, 어딨니? 여우야, 어딨니? 여기 있다. 여우야, 여우야, 어딨니? 저랑 파랑님은 쉴드에서 만나서 쭉 올라옴. 누구를 죽여야지 잘 죽였다고 소문이 날까? 제일 크루원 같은 사람을 죽여야지. 그러면 민트가 너무 시민 같아서 일단 죽여야 될 것 같아요. 식당 닫아주고. 오케이. 임포스터분이 잘 하시네. 왜 혼자 내려가셨어 여기? <laughs> 더블 킬. 저거 더블 킬. 더블. 에이씨, 빨리 와. 어딨어? 민트 어딨지? 민트를 <laughs> 찾아봅시다. 흰색님 언제 여기 왔어? 벤트 탄 거 아니야, 흰색님? 흰색 벤트네. 아이고, 왜 리포트 하려고? 안 되지. 끝났나? 우리 고기덩이들 여기 잘 있었나? 한 명만 와, 이제. 한 명만 와. 썰어주지. 일로 와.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상한 무빙 다 잡아냅니다, 이거. 수상한 무빙. 밴드.
Vent. Vent, vent. 이거 안 꺼? 안 와? <laughs> 나 impostor인데 <laughs> 이거 보고 왜 미션이 안 되지? 이러고 있어. 저기 막 <laughs> 갖다 대면서. 아우, 정신이 없다. 이거 왜 안 열려? 어? 와, 검정님 저 있는지 몰랐죠? 검정님 경크요. 네, 제가 밑으로 내려가는 척하고 다시 위로 왔는데 원자로 입구 앞에서 킬 하시네요. 아, 나 진짜 왜 문이 안 열리지? 이러고 있다 키를 눌러버리네. 여우님 많이 당황하셨죠? 아, 진짜 바보 같아. 아, 죽을 때 어이가 없었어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웃긴다. 내가 생각해도. 어휴, 눌러야지. 잠깐만. 변신. 여기서 대기하고 한 명 썰어야지 뭐. 죽을래? 죽어볼쳐? 죽어볼쳐? 어! 근데 보라님, 그럼 핑크 인포네요. 이거 연두부터 달죠? 주황님 지금 연두 다셔야 됨. 아니면 주황님이 다음에 죽어요. 죄송해요. 동표 나오게 해서 저희 이길 수 있었는데 아깝네요. 오! 대박! 대박! 우와! 누가 유튜브 각을 만들어줬어? 18초. 5초 남. 오케이. 자, 나는 더 빨리 간다, 원자로를. 아, 자, 난 도착. 도착. 안녕하세요. Yes! 대박 경기다. <laughs> 와우.
자, 크루원 동선. 항해실 가서 요거부터 해야죠. 어차피 초반에 인포 쿨이 돌고 있기 때문에 먼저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 하고 카드 긋고 전기실 갔다가 상부 가면 될 것 같아요. 갈색, 파랑, 핑크 방금까지 있었고, 갈색, 파랑, 전기실 없고. 무슨데 이거? 무이고 시체 같은데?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오케이. 딱 걸렸어. 하얀색 밑에서 있고. 지금 위치 말씀해주세요. 하양님. 여기까지가 제 추리입니다. 하양을 엄청나게 의심하겠어. 근데 아까 시원님 원자로라고 했고, 주황색님이 아마 전기실, 자, 전기실부터 가서 에너지 전환을 하겠습니다. 상부가 떠야 되는데, 자, 그러면 산소실 하나 남았죠 이제. 파랑, 하양. 자, 하양님이 우측동선 돌고 있고, 연두님 항해실에서 나왔어요. 연두님 들어갔고, 밑에 주황, 하양, 파랑, 검정 관리실. 어? 검정 죽었으면 이거 연두. CCTV 보시던 분들 아실 겁니다. 검정님 들어가고, 연두님 들어가고, 연두님 나오고, 지금 시체요. 미션 진짜 빨리 한다 근데. 파랑님이 지도 보고 있었고, CCTV 누군가 보고 있고, 따라온다. 도망가야겠다. 이렇게 잡아줍니다. 1라부터 1라에 딱 잡았네. 1라에. 그죠?
여기 따뜻한 곳으로 오세요. 따뜻하다. 투턱님 지금 구워지고 있는데요? 스테이크.
뭔가 잘못됐어요. 다시 시도해주세요.
아니, 아니야, 너가 잘못됐어. 나 너 부른 적 없거든, 시리야. 뭔가 잘못되기는. 나오지 마. 들어가.
같이 이야기.
자. 어? 잠깐, 이거 버그인가? 이거 흰색 아니었어요, 방금? 요거는 좀 썸네일로 나중에 써도 되겠는데? 약간 어그로용 썸네일로 되게 좋을 것 같죠, 여러분? 시체 이렇게 막 모여있어서.